그렇지. 오, 이소로랑 엄청 친해졌나 봐. 그렇지. 오! 서로랑 하루가 엄청 좋나 봐. 디디가. 살살 살살. 그렇지. 오, 볼 건가 봐, 디디가. 하는 거.
이 왕은 많이
보고 왔어?
한 칸만 가 있어. 아니. 엄마 체스하고 있었어. 체스하고 있었어. 앞으로 못 간다니까. 얜 점프를 못해. 점프를 할 수 있는 건 다 라이트뿐이야. 라이트. 아니! 너는 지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밖에 못 가.
누구지 말까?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못 가. 밖에 못 가.
그래서 그럼 얘 출발하면 되잖아.
여기지? 아니야, 이제 안 출발할 거야. 그럼 얘 출발할까?
밥 안 먹어? 밥 먹어, 밥.
그리고 아, 저거 체스 다.
더 할 거야?
그리고 누구? 너. 잡히진 않겠지? 자, 그럼
해보자요.
나 체스 잘 못해. 나랑 할 사람.
형아요.
오케이. 아니면 둘이 해. 둘이랑 나 하나.
한 번 더 해보자.
둘이랑 나 하나. 너네 둘 나 하나. 어때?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거?
형아랑 아람이랑 하고 싶은데요. 네.
너가 이길 수도 있어, 이하로.
네, 아람이랑 같이 해. 아람이랑 해서 누가 이길지 모른단 말이야.
아람이 와요, 그럼.
알았어.
같이 해보자.
네.
아람이. 그냥 둘 나올래.
잡으면 얘가 이쪽으로 와.
아, 생각났다. 얘를 두 칸 가가지고 얘를 막는 거야. 오면 얘는 열로 오는 거 아니야?
얘네들 잡으지. 아니, 얘 막아줘야지. 얘네들 다 잡으면.
너는 이제 어떻게 잡어?
근데 앞에 나오면 걔가, 아, 그럼 얘가 잡으겠네.
피해야 되는데.
그럼 다 쓰러져. 안 되겠네, 앞으로 나오면.
얘 먼저 잡아야 하는데.
아람이 근데 앞으로 나오면 당연히 안 되지요. 그럼 잡으겠네.
왜?
아!
누가 누구 잡으면 어떻게 잡으면 돼?
얘가
얘가 나와가지고 얘, 아니야.
많이 가면 얘가 잡으잖아요.
얘가 잡을 텐데.
한 칸 가면 얘가 이렇게 가고 왕이 한 칸 가면 얘가.
얘 잡을 텐데. 아, 또 못 잡아!
얘 뛰면 되겠는데. 아니, 그런데 얘 대각선도 잡히겠네.
얘가 다시 피하고 얘가 다시 피하면
아, 잡히겠다.
얘가 앞으로 가면 얘도 앞으로 가지. 어떻게 할 거야? 아까 그럼 콩을 한 개 빼고 그 다음에 또 가고 그 다음에 얘 콩을 잡아야, 아니 앞에 있는 애 못 잡는다고 했지요?
대각선이 얘 잡아가네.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갈 수도.
잡은
열로, 열로, 열로. 알람이 얘가 열로 와. 아, 여기가 서 있네. 어쩌지?
빨리 얘를 피해.
아까 얘 피해?
어디?
어떻게?
피해.
열로 도망갈까?
이쪽으로 피해. 이쪽
아, 어떡하지? 아람이가 작전을 사용하고 있을 텐데.
아니 여기는 못 피하고 여기랑 여기밖에
열로 피할 수 있다니까. 아,
이쪽으로 가면 얘가 이쪽으로 알아가지.
그러면 다! 아니, 얘가 못 잡.
어디 뭐 움직였어요? 어떤 말?
얘. 여기였는데 열로.
그럼 누굴 잡아먹?
이제 얘가 열로 오면 얘가 열로 갔다가 이렇게 잡아먹을 수 있지.
이번엔 누굴 잡아먹을까나? 이번엔 누굴 잡아먹어볼까나?
마요.
아니, 얘요?
말 이렇게 가면 잡아먹.
어떻게 갈까?
당연히 말이겠지요.
말?
네.
말.
당연히, 아, 말 먹으면 안 돼. 내가 죽어.
하하하하.
말 먹으면 안 돼. 지금 말은 건드리면 안 돼. 이제 말은 두 가지 경우에 서로 죽을 수가 있네.
왜요?
이제 얘 잡으러 올 거야. 그럼 난 또 뭐 열로 갈까?
형아잖아 지금.
이거 어떡하지?
디디가 여기 있을 수 있으려나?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화악하네.
I know you so well, so well. I mean, I can better than she can. I've been pretty. I know you so well, so well. I mean, I can better than she can. I know you so well, so well. I mean, I can better than she can. I've been pretty.
I know you so well, so well. Coming up in your better than she can. I've been pretty patient, I've been pretty baby. Oh, oh, oh. I've been stuck so long.